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한준티비 풋틱스 채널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보시고 또 구독해 오셨던 분들에게 소식을 전할 바가 없어서 지금 영상으로 전해드리는데요. 어, 채널 계정에 문제가 생기면서 저희가 한준티비 풋틱스 채널을 운영하기 어렵다 보니까 한준티비, 한준티비라는 새로운 채널을 어, 개설했습니다. 한준티비 옆에 영문으로 H A N J U N E 티비를 유튜브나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새로운 채널로 오실 수 있고요. 혹은 영상 검색하실 때 한준티비를 업로드 최신순으로 검색하시면 새로운 채널에 올라온 새로운 영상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새로운 한준티비 채널로 오셔서 구독하시고 시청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프리미어리그 순위 경쟁 점입 가경이죠. 사 위 경쟁이 너무나 뜨겁고 치열한 가운데 아스널의 사 위 자리를 내준 토트넘 홋스퍼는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승 과정에서 상대 밀집 수비에 굉장히 고전을 했습니다. 그 밀집 수비를 깨야 하는 방법이 이거다라고 말하듯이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사무국에서 Goal of the Day 코너에서 손흥민 선수가 세 시즌 전, 뭐 거의 이제 사 년 전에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넣었던 골을 영광스러운 스트라이크, 대단한 슈팅이었다라고 소개하면서 소환했어요. 아무래도 토트넘이 최근에 상대 수비에 고전하는 과정 속에 너무 슈팅을 아끼는 거 아니냐, 특히 손흥민 선수가 너무나 패스 위주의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냐라는 아쉬움들이 많이 있는데 이때처럼 화끈하고 과감하게 때려봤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프리미어리그 사무국도 해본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Goal of the Day가 이제 그때 그 골이라 이런 코너라고 할 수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레스터를 상대로 넣었던 골은 이천십팔 년 십이월 팔일에 넣었던 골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날짜상으로 소환한 거라기보다는 이번에 토트넘과 레스터의 경기를 앞두고 이 골이 두 팀 간의 경기에서는 대단한 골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 골을 소환하면서 센세이셔널 손이라고 설명을 했어요. 영국 내에서 손흥민 선수의 손이 센세이셔널의 센과 조금 흡사하다 보니까 손세이셔널이다 이런 별명을 또 붙이기도 했었고 그때 이후로 또 많이 퍼지기도 했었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이때 넣었던 골은 또 후반 추가 시간에 나왔던 골이기 때문에 굉장히 극적인 골이었고 결정적인 골이었고요. 골이 나온 장면도 너무나 이제 대단했고 감탄스러웠기 때문에 glorious라고 현지 중계 해설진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 골이 정말 골문을 활짝 열어냈던 골이고 토트넘이 앞설 수 있게 했던 골이라는 점에서 미학적인 면, 중요성 면, 모든 면에서 정말 멋진 골이고 좋은 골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감아차기 골은 또 왼발 슈팅으로 감아찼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주발 오른발뿐만 아니라 왼발도 거의 주발처럼 쓴다라는 것을 입증했던 장면이었고요. 또 사실 이날 경기의 골이 손흥민 선수의 당시 기점으로 세 경기 연속 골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센세이셔널이다, 센세이셔널하다 이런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런 활약이 단발성, 반짝 활약이 아니라 꾸준히 계속 나오다 보니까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손흥민 선수가 점차 최고 선수로 좀 부각받고 있었고 실제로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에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 결승까지 올라갔던 그 시즌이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본격적으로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선수로 인정받기 시작했던 순간이었는데 It's a beauty, 아름다운 골이었다라고도 소개를 했고요. 언제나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안쪽으로 감아 들어오는 슈팅을 때린다. 같이 해설한 인물이 얘기를 했는데 알고도 당할 수밖에 없고 전매 특허고 트레이드마크인 필살기다라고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골뿐만 아니라 손흥민 선수가 레스터시티를 상대로는 좋은 기록을 많이 남기고 있습니다. 역대 열세 번 경기를 했거든요. 프리미어리그에서 열한 번 경기하면서 육 승 일 무 사 패, 이긴 경기가 더 많고 사 골 삼 도움 기록 중입니다. 그리고 에프에이컵에서 두 번 만났는데 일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습니다. 통산 열세 경기에서 칠 승 이 무 사 패에 오 득점 사 도움으로 아홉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으니까 오는 주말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서도 이제 공격 포인트를 추가한다면 개인적으로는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십 호 공격 포인트를 올리게 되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레스터시티를 상대로는 토트넘 입단 첫 시즌이었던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 당시에 이제 경기를 치렀었어요. 그때 홈 경기 이 대 이로 비기고 나서 원정 경기로 재경기를 치렀는데 그때 이 대 영으로 이길 때 일 골 일 도움의 원맨쇼를 펼치면서 사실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 입단 후 첫 시즌 리그에서 네 골밖에 넣지 못했고 주전 경쟁에서도 어려움 겪었고 여러모로 힘든 순간이었는데 레스터시티를 상대로는 이렇게 선발 출전을 두 경기 모두 다 하면서 에프에이컵에서 좋은 기억을 남겼던 바가 있죠. 리그에서는 사실 이천십오 십육 시즌 레스터시티와의 경기는 한 차례 뭐 교체 출전으로 나왔던 것이 전부였지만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에는 확실하게 주전 선수로 도약을 하면서 후반기에 있었던 원정 경기에서 육 대 일로 크게 이길 때 이 골 일 도움 또 한 번 원맨쇼를 펼치며 에프에이컵에서의 활약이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십팔 십구 시즌은 앞서 말씀드린 Goal of the Day에 서게 됐던 후반기에 득점도 대단했고요. 또 전반기에 있었던 원정 경기에서도 홀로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면서 이 대 영 승리에 원맨쇼를 펼친 바가 있습니다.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에는 원정 경기 전반기에 이 대 일로 질 때 한 개의 도움을 올렸었고요. 계속해서 이제 공격 포인트를 올려오다가 지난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손흥민 선수가 풀타임을 두 경기나 소화하고도 골맛을 보지 못했거든요. 또 올 시즌에 있었던 전반기 대결에서는 햄스트링 부상 기간에 빠져 있었고 그때 토트넘이 스티븐 베르바인 선수의 기가 막힌 추가 시간 멀티골로 삼 대 이로 승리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한동안 지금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골맛을 보지 못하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삼 년 만에 다시 한번 골에 도전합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레스터시티의 상대 전적 살펴보면 역대 프리미어리그 서른한 차례 맞대결에서 토트넘이 십사 승 오 무 십이 패니까 굉장히 팽팽하다고 볼 수 있어요. 정말 팽팽한 상황인데 최근 여섯 경기를 보자면 토트넘이 그래도 우세합니다. 여섯 경기에서 사 승 이 패고요. 어, 최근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전반기 대결은 토트넘이 삼 대 이로 레스터 원정 가서 이겼고 또 지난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 같은 경우에도 레스터 원정 가서 사 대 이로 이기면서 시즌 마지막 경기를 잘 소화했고 그러면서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진출권을 확보했던 바가 있습니다. 레스터시티는 당시 토트넘전 패배로 인해 아쉽게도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지 못했었는데요. 그에 앞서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있었던 토트넘의 홈경기에서는 토트넘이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졌던 바가 있어서 오랜만에 홈경기, 직전 홈경기가 패배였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이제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을 텐데요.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삼 대 영으로 이겼고 이천십구 년 이월 홈경기도 삼 대 일로 이겼기 때문에 사실은 홈에서의 기록은 토트넘이 훨씬 좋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와 레스터시티의 최근 성적을 보면 아무래도 레스터시티 올 시즌 굉장히 부진합니다. 현재 이제 레스터시티가 한 경기를 덜 하긴 했지만 토트넘이 승점 오십팔 점으로 리그 오 위고요. 레스터시티는 승점 사십이 점으로 십 위입니다. 양팀의 승점 차이가 십육 점이나 벌어져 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레스터시티가 리그 오 위 차지하면서 유로파리그에 나갔었는데 지금은 상황이 거의 정반대의 수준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양팀 모두 최근 흐름은 좋지 않은데요. 토트넘 홋스퍼가 파죽의 사 연승을 달리다가 브라이튼 앤 호브 알비온에 일 대 영으로 지고 브렌트포드 원정 영 대 영 무승부로 최근 두 경기 이기지 못하면서 사 위 자리에서 내려왔어요. 레스터시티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리그 순위를 통해서 유럽 대항전에 나가는 건 어려운 상황이다 보니까 현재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 집중하고 있거든요. 본래 유로파 리그 경기를 치르다가 조별리그를 통과하지 못한 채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로 내려갔고 다행히 여기서 반등에 성공하면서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벤과 팔 강전에서 승리를 했고 사 강에 올라와서 주제 무리뉴 감독의 로마를 만나게 됐는데요. 토트넘과의 맞대결을 앞두고 한국 시간으로 사월 이십구일 금요일 새벽에 에이에스 로마와 준결승 일 차전을 홈에서 치렀는데 일 대 일로 비기고 말았어요. 이로 인해 최근 공식 경기 사 연속 무승의 늪에 빠졌고 세 경기째 비기면서 굉장히 자신감이 떨어진 상태라고 할 수 있겠거든요. 게다가 사실은 레스터시티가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우승을 해야만 다음 시즌 유로파 리그 진출권이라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토트넘 홋스퍼와의 경기에서는 일부 주전 선수를 쉬게 하면서 로마 원정 한국 시간으로 오월 육일 새벽에 있을 준결승 이 차전에 집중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실제로 레스터시티가 로마와의 홈경기에 내세운 선수들을 보면은 부상에서 돌아온 제이미 바디, 그리고 공격 라인의 루크먼과 알브라이턴, 미드필드 라인의 메디슨, 듀스버리 홀, 틸레만스 등 주전 선수가 다 나왔고요. 수비 라인도 카스타뉴, 에반스, 포파나, 페레이라, 골문의 슈마이켈 골키퍼까지 총전력을 썼어요. 그리고 후반전에 경기가 잘 풀리지 않자 투입했던 선수들도 핵심이죠. 켈레시 이헤아나초, 아요세 페레스, 하비반스, 제임스 저스틴인데 물론 이제 제임스 저스틴이나 카스타뉴 중에 한 명이 토트넘과의 경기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렇다면 아무래도 후반에 나왔던 제임스 저스틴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하비반스 같은 경우에는 토트넘과의 경기에 선발로 나오기보다는 로마전 선발 출전을 위해서 조금은 이제 아껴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바디와 이헤아나초 중에 한 명은 최소한 벤치에서 쉬고 또 사실 바디 선수 같은 경우에 이제 막 복귀했기 때문에 토트넘과의 경기에 출전할 가능성은 좀 낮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히려 이번 경기에 아예 뛰지 않은 선수들이 토트넘과의 경기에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큰데요. 공격수 파슨다카라든지 미드필더 함자 차우두리, 부바카리 수마레, 수비라인도 루크 토마스와 야닉 베스터고르, 찰라르 세인지, 다니엘 아마티 같은 선수들이 나올 것 같아요. 뭐 이 선수들이 쌩쌩한 상태로 나올 수 있고 이 선수들도 만만치 않은 선수들이지만 아무래도 주전 선수들보다는 조금은 밀도가 떨어지고 또 속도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토트넘은 이번 경기는 홈에서 치르는 데다가 체력적인 우위도 있고 레스터시티의 로테이션 부담까지 생각을 한다면 승리가 매우 유력한 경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발이 느린 베스터고르라든지 세인지 같이 순발력이 떨어지는 선수들이 나온다면 손흥민 선수가 뒷공간을 파고들어서 득점할 수 있는 가능성이 꽤 큰데요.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득점왕 경쟁의 최신 상황도 소개를 했습니다. 살라가 스물두 골로 크게 앞서가고 있고 호날두가 첼시전에 득점을 하면서 손흥민 선수와 나란히 열일곱 골을 넣으면서 공동 득점 이 위고요. 리버풀의 살라 파트너인 조타와 마네도 현재 십오 골 십사 골로 득점왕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잔여 일정을 살펴보면 살라, 조타, 마네 이 세 명의 리버풀 선수들은 뉴캐슬전, 토트넘전, 애스턴빌라전, 사우스햄튼전, 울브스전을 남겨두고 있는데 이 사우스햄튼전에 대량 득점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역시 살라가 좀 유리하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는 레스터시티전, 리버풀전, 아스널전, 번리전, 노리치전이 있는데 사실 뭐 모든 팀들을 상대로 손흥민 선수가 강한 모습을 보여왔고 무엇보다 또 리버풀과 아스날도 공격적인 경기를 하다 보니까 뒷공간이 많아서 손흥민 선수가 충분히 이 다섯 경기 모두 득점 가능성이 있어서 손흥민 선수도 아직까지는 포기할 단계는 아니고요. 호날두 선수는 첼시전 칠 호 골, 십칠 호 골이 됐거든요. 다만 남은 경기가 세 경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현재 득점왕 경쟁은 살라, 손흥민으로 좁혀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다섯 시즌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살펴보면 케인 선수가 이제 지난 시즌에 득점왕과 도움왕을 모두 차지하면서 스물세 골을 넣었었죠. 케인 선수는 이천십육 십칠 시즌에도 스물아홉 골로 득점왕을 차지했었고 살라 선수는 이천십칠 십팔 시즌에 서른두 골, 그리고 이천십팔 십구 시즌에는 마네, 오바메양과 타이로 스물두 골을 기록하면서 두 번 득점왕을 차지했었고 이번에 세 번째 득점왕에 도전을 합니다. 제이미 바디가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에 이제 스물세 골로 득점왕을 했는데 이번에는 부상 때문에 많은 경기를 놓치면서 득점왕이 나설 수 없는 상황인데요. 필드골 기록으로는 이미 손흥민 선수가 열일곱 골을 다 필드골로 넣었기 때문에 최근 삼 년간 득점왕들과 거의 같은 수치의 필드골을 넣었어요. 충분히 현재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득점력을 갖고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럽 주요 열여덟 개 스포츠 베팅 업체 평균 배당률을 이제 벳익스플로러에서 정리를 했는데요. 황희찬 선수가 속한 울브스는 브라이튼과의 경기를 치르는데 홈 경기지만 좀 승리가 쉽진 않다라는 이제 승리 배당률 이 점 칠이 배가 나왔고, 토트넘은 레스터시티와의 홈 경기 일 점 사사 배로 확실하게 유리하다. 아스널은 웨스트햄과의 원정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일 점 칠팔 배로 역시 유리하다고 나왔고요. 맨유는 브렌트포드전 일 점 칠오 배입니다. 하지만 이런 배당률은 평소에 흔한 전력을 통해서 나오다 보니까 역배가 나오는 상황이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오고 또 사 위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는 경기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는 주말에도 프리미어리그 사 위 경쟁 치열합니다. 웨스트햄이 아스널과 오월 이일 영 시 삼십 분에 홈경기 치르는데요. 웨스트햄이 이제 프랑크푸르트와 유로파리그 준결승 일 차전에서 패배를 하면서 유럽 대항전에 나가기 위해서는 리그 순위도 신경을 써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아스널전의 승점이 절실하고 그렇게 된다면 토트넘에게 유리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토트넘은 오월 일일 일요일 밤 열 시에 레스터시티와 홈경기로 프리미어리그 삼십오 라운드 치르는데요. 첼시전 무승부로 사 위 가능성이 거의 끝난 맨유는 삼십오 라운드 일정을 가장 늦게 하죠. 오월 삼일 화요일 새벽 네 시에 브렌트포드와 홈경기합니다. 한준티비의 영문으로 H A N J U N E 티비를 유튜브와 함께 검색하시면 새로운 한준티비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의 경기 분석, 해외 반응, 영국 현지 중계방송 분석 내용 해설, 유럽 현지 해설위원 알베르토 몬토야의 독점 비평까지 한준티비 H A N J U N E T V 새로 구독하시고 확인하시기 바랍니다.